안녕하세요. 대운세상입니다. 오늘은 경칩 이후 열흘 동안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과 먹으면 복이 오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칩은 겨울잠을 자던 생명들이 깨어나는 시기인데요. 이 시기에는 몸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풍수적으로 경칩은 양기가 강해지고 음기가 물러나는 시점입니다. 이때는 자연의 기운이 크게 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음식 섭취에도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는 경칩에는 찬 성질의 해산물을 피하는 것이 좋고 낡고 오래된 기운을 가진 묵은 음식들이 먹지 말아야 할 음식입니다. 반대로 생명의 기운을 가득 품어 우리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음식으로는 봄나물이나 현미, 보리 등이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이 음식들이 나의 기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과 풍수적인 이유까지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풍수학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지혜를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풍수적으로 궁금한 이야기나 꼭 바라시는 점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앞으로 당신의 인생에 행운과 대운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럼 어떤 음식들을 피해야 하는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경칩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음식, 찬 성질의 해산물입니다. 예를 들면 게, 조개, 해삼 등 다양한 해산물이 있는데요. 경칩 이후에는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는데 게나 조개 같은 찬 성질의 해산물은 몸을 차갑게 만들어 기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몸이 차가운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경칩 이후에는 대지가 따뜻한 양기를 품으면서 생명이 활성화됩니다. 하지만 찬 성질의 해산물은 몸속의 양기 흐름을 차단하여 생명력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에 물과 관련된 음식은 음의 기운을 강하게 하므로 균형을 해칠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해산물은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경칩 이후 상승하는 불의 기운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기운의 조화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음기가 강한 해산물을 많이 섭취하면 몸속의 에너지가 혼란스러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 피로감 증가, 혈액순환 저하 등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게와 조개 같은 갑각류는 외부의 기운을 쉽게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 이 시기에는 불순한 기운이 몸으로 들어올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추천 음식으로는 생강차, 대추차, 닭고기 요리가 있습니다. 따뜻한 기운을 가진 음식을 함께 먹으면 경칩 이후 몸의 순환이 원활해지고 기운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 적극 추천드립니다. 경칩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음식은 과도한 신맛 음식입니다. 예를 들면 식초, 레몬, 김치 등이 있습니다. 신맛은 간의 기운을 자극하는데요.
경칩 이후에는 간이 활발해지는 시기라 신맛을 너무 많이 먹으면 간이 피로해질 수 있어요. 짜증이 나거나 피곤함이 심해질 수도 있죠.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풍수에서는 봄이 간과 연결된 계절이라고 보는데요. 경칩 이후 간의 활동이 증가하면서 기운이 넘치게 됩니다. 이때 신맛이 과도하면 간 기운이 과하게 치솟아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어요. 특히 성격이 급하거나 예민한 분들은 신맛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봄은 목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인데 신맛은 목 기운을 더욱 활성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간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소화기 문제, 불안감, 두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경칩 이후에는 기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 신맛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양기가 과하게 상승하여 몸과 마음이 들뜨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간이 예민해지면서 스트레스에 민감해지고 짜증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추천 음식으로는 단호박, 감자, 꿀물이 있으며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풍수적으로 균형 잡힌 기운을 유지하기 위해 신맛을 줄이고 단맛이 나는 자연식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호박이나 감자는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꿀물은 기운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경칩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세 번째 음식은 묵은 음식입니다. 예를 들면 오래된 곡물, 장류, 냉동식품 등이 있습니다. 경칩 이후에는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래된 음식은 기운이 정체되어 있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경칩은 만물이 소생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묵은 음식은 낡고 오래된 기운을 가지고 있어 신체의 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요. 풍수적으로 보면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신선한 재료를 먹어야 운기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묵은 음식에는 음의 기운이 강하게 남아있어 양기가 강해지는 경칩 이후에는 조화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자연이 새롭게 태어나는 시기에 오래된 음식을 섭취하면 몸속 기운이 정체되고 활력을 잃을 수 있어요. 또한 풍수에서는 음식도 집안의 기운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보는데요. 묵은 음식은 집안에 정체된 에너지를 남기고 새로운 기운이 흐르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체할 수 있는 추천 음식으로는 신선한 채소, 과일, 갓 지은 밥이 있습니다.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경칩 이후에는 음식뿐만 아니라 집안의 묵은 물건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묵은 음식과 함께 오래된 물건도 버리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공간을 정리해보세요. 경칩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네 번째 음식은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입니다. 예를 들면 삼겹살, 튀김, 패스트푸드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는 시기인데요. 기름진 음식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몸을 무겁게 만듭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경칩 이후 기운이 상승하는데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은 몸에 탁한 기운을 쌓이게 만듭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이 약한 사람들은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몸속 기운이 정체되어 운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몸이 가벼울수록 좋은 기운을 받는다고 보는데요. 몸이 무겁고 기름기가 많아질수록 음의 기운이 축적되어 활력이 떨어지고 기운의 흐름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은 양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기혈순환을 막아 건강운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기름진 음식은 몸속에 노폐물을 쌓이게 하고 습한 기운을 증가시켜 봄철에 필요한 가벼운 에너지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경칩 이후에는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 양기와 조화를 이루며 좋은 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대체할 수 있는 추천 음식으로는 닭가슴살, 두부 요리가 있습니다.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경칩 이후에는 담백하고 신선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방 함량이 낮은 찐 닭가슴살, 두부 요리는 몸을 가볍게 하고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따뜻한 차, 예를 들어 생강차나 보리차를 함께 마시면 소화를 돕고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경칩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네 번째 음식은 지나치게 단 음식입니다. 예를 들면 케이크, 초콜릿, 가당 음료 등이 있습니다. 단 음식은 비장의 기능을 약하게 해서 소화 불량과 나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풍수적으로 단맛은 습한 기운과 연결됩니다. 경칩 이후에는 습기가 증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몸속에 습기가 쌓여 기운이 무거워질 수 있으며 특히 당분이 많은 음식은 몸의 균형을 깨뜨리고 기혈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풍수에서는 습기가 많아지면 운이 정체되고 건강운이 저하된다고 보는데요. 따라서 이 시기에는 당분을 과다 섭취하면 몸이 나른해지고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봄은 양기가 상승하는 계절인데요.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단 음식은 순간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지만 오히려 몸속 기운을 불균형하게 만들어 쉽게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봄철에는 자연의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가볍고 자연적인 단맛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체할 수 있는 추천 음식으로는 고구마, 바나나, 대추가 있습니다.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경칩 이후에는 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자연적인 단맛이 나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 바나나, 대추 같은 음식은 습기를 줄이고 기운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따뜻한 차, 예를 들어 보이차나 생강차를 함께 섭취하면 몸속 노폐물 배출과 기운 순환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칩에 먹으면 좋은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칩은 양기가 상승하고 생명이 깨어나는 시기로 이때는 몸의 균형을 맞추고 운을 좋게 하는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칩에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봄나물입니다. 예를 들면 달래, 냉이, 미나리 등이 있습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봄나물은 새로운 생명의 기운을 가득 품은 음식으로 경칩 이후 양기를 보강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냉이와 달래는 간 기능을 활성화하고 몸속 묵은 기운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나리는 탁한 기운을 정화하는 식물로 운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봄나물들은 나물 무침, 국, 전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경칩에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는 따뜻한 곡물류입니다. 예를 들면 찹쌀, 현미, 보리 등이 있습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곡물은 대지의 기운을 담고 있어 경칩 이후 변화하는 기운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찹쌀과 현미는 소화기를 보호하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보리는 습기를 제거해 경칩 이후 몸속 습한 기운을 막아주는 중요한 음식입니다. 이러한 따뜻한 곡물들은 찹쌀밥, 보리차, 현미죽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경칩에 먹으면 좋은 음식 마지막은 생강차와 대추차입니다. 풍수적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생강과 대추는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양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돕는 음식입니다. 생강차는 찬 기운을 몰아내고 몸을 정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대추는 기혈순환을 도와 마음을 안정시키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추나 생강을 따뜻한 차로 마시거나 생강 꿀 절임으로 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경칩은 24절기 중 하나로 음력 2월 초순경 양력 3월 5일에서 6일경에 해당합니다. 이 시기는 겨울잠을 자던 곤충과 동물들이 깨어나고 대지가 본격적으로 따뜻해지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놀랄 경 숨을 칩이라는 뜻으로 숨었던 벌레들이 놀라 깨어나는 날로 자연의 기운이 상승하면서 양기가 강해지는 시기, 새로운 시작과 활동의 계절을 의미합니다. 풍수적 관점에서 본 경칩의 특징과 영향. 양기의 활성화로 집안 기운을 정비할 시기로 봅니다. 경칩이 되면 대자연의 기운이 점차 강해지며 양기가 상승합니다. 이 시기에 맞춰 집안 환경을 정리하면 풍수적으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풍수적 실천 방법으로 집안 대청소를 통해 묵은 기운을 제거하고 신선한 기운을 맞이하기. 현관, 창문, 거실을 깨끗이 정리하여 양기가 잘 흐르게 하기. 관엽식물 배치하기, 예를 들면 대나무, 산세베리아 등을 키우며 생기를 불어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칩 즈음에는 문을 활짝 열어 환기시키는 것이 중요하며 집안 공기가 정체되면 좋은 기운이 흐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경칩의 의미와 경칩 이후 열흘 동안 피해야 할 음식, 경칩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풍수적으로 보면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운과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봄에는 몸의 균형을 잘 맞춰서 좋은 기운을 가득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도 식단에 조금 더 신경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또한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 공유하셔서 모두 대박 터지는 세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운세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집에 풍요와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